치매는 일단 많이 진행하면 치료가 매우 힘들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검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치매 검사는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지는데요. 혈액 검사와 머리 MRI 그리고 신경심리 검사입니다. 혈액 검사는 이제 알츠하이머 치매 그 유전자 검사 포함해서 몇 가지 검사를 하게 되며 공복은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하시면 되고, 신경심리 검사는 한 시간 반 정도 정밀 검사가 걸리는데 엠알아이는 머리 엠알아이하고 뇌위축 엠알아이가 있습니다. 머리 엠알아이는 일반적으로 찍는 엠알아이를 생각하시면 되고, 뇌위축 엠알아이는 이제 같은 연령대에 비해서 뇌가 어느 정도 이게 크기가 줄어든지 보는 엠알아이입니다. 또 혈액 검사 중에 이제 알츠하이머병 유전자 검사는 유전적으로 이제 이 타고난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. 그런 사람들은 유전자 검사 이상이 나오면 적극적으로 뭐 생활습관 교정 등등 대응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치매는 이제 만성적인 질환이고 한번 진행하면 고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미리미리 대처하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혈관 상태를 보기 위해서는 그 혈관성 치매도 섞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뇌혈류 검사나 경동맥 초음파를 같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부차적으로 유발전이 검사 같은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좀 특수한 검사이기 때문에 일단 크게는 세 가지, 아까 말씀드린 혈액 검사, 머리 MRI, 그 다음에 신경심리 검사 세 가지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